안녕하세요. 지우 엔지니어링입니다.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, as well as s, asterisk 라고 했지만, 굳이 이 편이 없더라도 두개다 적어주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. 아무튼 complex frequency s를 a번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니까, 네포 frequency는 몇이죠? 마이너스 9죠. 그 다음에 레디언 프리퀀시는 100라디엄퍼세컨드입니다 그리고 컴플렉스 프리퀀시는 몇이냐면 마이너스 9 플러스 마이너스 j 100/퍼세컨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네, B 번은 레퍼 프리퀀시는 0이죠. 오메가 프리퀀시는 아 죄송합니다. 레디언 프리퀀시는 9죠. 라디안 퍼 세컨드죠. 그래서 컴플렉스 프리크 프리, 컴플렉스 프리퀀시는 9 레디안 퍼 섹. j9 죄송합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j9 라디안 퍼 세컨드가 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e 사인 n 45t의 경우에는 래퍼 프리퀀시는 0이죠. 레디안 프리퀀시는 네, 45입니다 4 45 5레디안퍼 세컨드네요 그럼 콤플렉스 프리퀀시는 플러스 마이너스 j 이4 5레디안퍼 세컨드가 되겠습니다 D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퍼 프리퀀시는 7이네요 7퍼 세컨드고 레디안 프리퀀시는 7레디안퍼 세컨드입니다 고로 콤플렉스 프리퀀시는 7 ±gh per second가 되겠습니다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